십이 번에 일정 규모 이상의 정리해고는 고용노동부 장관에게 신고하지 않으면 무효이다. 아니라 우리 법에서 이십사 조 일 항부터 삼 항까지의 요건을 갖췄을 경우는 정당한 해고를 한 것으로 본다 되죠. 사항이 고용노동부 장관에게 신고죠. 그러니까 일 항부터 삼 항까지 요건을 갖추면 정당한 해고를 한 것으로 본다 되어 있으니까는 삼 항에 포함된 근로자 대표에게 오십 일 전에 통보하고 사전협의를 거치라 하는 조항은 그렇지 않으면 무효가 되는 것이고, 고용노동부 신고는 이거는 효력 요건은 아니다 이겁니다. 그다음에 경영상 이유에 의한 해고 계획의 신고를 할 때는, 즉 고용노동부 장관에게 신고할 때는 해고 사유, 해고 예정 인원, 근로자 대표와의 협의한 내용, 해고 일정을 포함해야 한다. 뭐 당연한 내용이겠죠. 긴박한 경영상 필요성이 있는가를 확인해야 되니까 사유가 있고, 해고 예정 인원 몇 명인지에 따라서 신고해야 되는지 안 되는지 나오니까. 그다음에 근로자 대표의 협의한 내용, 긴박한 경영상 필요성이 있고 필요성이 있어야 되고, 그다음에 근로자 대표와 두 가지 해고 회피 노력 의무와 해고전자 선정의 합리적 기준에 대해서 협의해야 되죠. 그러니까 협의한 내, 내용이 그 두 가지가 있는지 없는지 봐야 되고, 해고 일정, 또 일 개월 이내에 일정 규모 이상의 근로자를 해고할 때 신고 대상이 되니까 한 달 이내에 몇 명 해고하는가 살펴봐야 되겠죠. 이걸 물어보는 내용은 나오지 않습니다. 대충 아, 요, 요 질문이 한번 나왔지만 맞는 질문은 나왔고, 그러면 대충 보면 됩니다. 이거 가지고 장난칠 만한 내용은 없습니다. 십삼 번에 경영상 이유에 의한 해고의 경우에는 해고 예고 규정이 적용되지 않는다. 모든 해고는 해고 예고 규정, 해고 금지 기간이 적용되죠. 근로자를 해고한 날부터 삼 년 이내에 근로자를 채용하고자 할 경우에는 경영상 이유에 의한 해고를 말합니다. 해고된 근로자가 원하는 경우 그 근로자를 고용하도록 노력해야 한다. 이거 해고된 근로자를 고용해야 한다죠. 한때는 이 년 이내에 노력해야 한다 이었는데 지금은 삼 년 이내로 기간을 일 년 늘고 노력해야 한다가 고용해야 한다. 사용자한테 의무사항으로 바뀌었습니다. 벌칙은 별도로 없댔죠. 벌칙은 없지만 그래도 재취업권이 보장되기 때문에 소송을 통하면은 채용될 수 있습니다. 십오 번에 해고 당시 담당했던 업무와 같은 업무를 할 근로자를 채용하려고 할 경우에만 그 근로자를 우선적으로 고용할 의무를 진다. 맞죠? 그 대신 현행법에서는 해고 당시 담당했던 업무와 같은 업무를 할 근로자를 채용하는 경우에만 해고 의무가 있습니다. 아, 고용 의무가 있습니다. 맞고. 십육 번에 사용자는 경영상이유에 의하여 해고된 근로자에 대하여 생계안정, 재취업, 재훈련 등 필요한 조치를 우선적으로 취해야 한다. 사용자가 아니라 정부죠. 정부. 정부는 경영상이유에 의해서 해고된 근로자에 대하여. 살짝 바꿔버리면 순간적으로 헷갈려버립니다. 왜냐면 우리 근로기준법은 전부 다 사용자인데 제가 요 규정은 정치적인 이유 때문에 놓은 거랬죠. 고용보험법에 들어가야 될 내용이고 고용보험법에서도 충분히 할 수 있는 내용인데도 근로기준법에 요 내용을 포함시켰습니다.
십칠 번에 정리해고를 행한 사업장에서는 이 년이 경과하기 전에는 당해 업무에 파견 근로자를 사용해서는 안 된다. 정리해고된 사업장에 파견 근로자를 사용하지 못하는데 그 기간은 요 이 년. 그리고 파견법에서는 요 파견법의 내용입니다. 근로기준법에서 문제가 나올 수 있고, 요 육 개월 같은 경우는 근로기준법에서는 나오진 않을 겁니다. 근데 파견법에서는 요 내용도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참에 아예 암기해두면 되겠죠. 아, 근로자 파견, 아직 배우진 않지만 파견은 정리해고된 사업장에서는 이 년간 원칙으로 못하고, 다만 근로자 대표의 동의가 있으면은 육 개월이 지나면 파견할 수 있구나.